Shoot me down with sugar cane, cellophane, and all that's in between. Shoot me down with lethal aim, baby girl, I won't tell a thing. Oh, how see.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앤쿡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토레스 차량의 스테빌라이저 링크를 한번 이렇게 튜닝된 제품으로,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제품으로 한번 갈아서 어, 약간의 잔진동이나 이런 거를 좋아진다고 하고 코너링도 좋아진다고 하니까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전문가의 손길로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tabilizer라고 하죠. Stabilizer 링크입니다. 링크. Stabilizer 링크네요. 상하에 볼 조인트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요. 음, 이 바를 통해서 이 strut 쇼바와 고정되어 있고, 이 strut bar라는 겁니다. 얘가 흔히 이제 활대라고들 표현들 하는데 현장에서는 마치 모양이 활처럼 생겼습니다. 아, 좌우에 stabilize 뭐죠? 균형을 맞춰, 균형을 맞춰주면서 이 충격을 흡수해주는 strut 쇼바의 어떤, 어, 완충 폭에 대한 좌우의 그 바를 통해서 좌우 균형 있게, 아, 코너링이나 아니면, 아, 여러 가지 급제 동시 뭐 이런 때 차체의 안정적인 어떤 제어를 위해서 필수적으로 들어오는 어떤 시스템입니다. Stabilizer라는 거죠. 어, 튜닝차나 또는 그 레이싱 차들의 코너링을 더 안정적으로 또 하기 위해서 별도로 보강도 하는 시스템입니다. 자, 그러면 stabilizer bar에 이어서, 어, 링크라고 합니다. 링크가 이런 소재로 좌, 상단의 볼 조인트, 하단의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저희가 이제 이 작업들도 많이 하는데 이 부품의 예를 보고 설명을 드려볼까요? 이 볼 조인트가 논리 원리가 볼과 베이스에 타이트하게 조-, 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얘가 수없이 작동되다 보면 얘네들이 유격 간극이 생기겠죠. 그러면서 턱컥턱컥 소음이 나. 그리고 이 소음이 유격이나 소음이나 발생되기 시작한다면 얘 본래의 기능이 이제 상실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소음이 나거나 유격이 심하다 할 때는 교환해줘. 이거 지금 상황은 얘가 문제가 됐다기보다, 아, 얘를 좀 보강하기 위해서 이런 특수한 제품을 쓰는 거니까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십칠 밀리미터 볼트로 되어 있네요. 자, 고정된 상단 링크의 볼트를 제가 쉽게 끌었습니다. 구조상 밑에는 공구가 들어갈 수 있는 구조가 아니네요. 이런 해머나 망치로 톡톡 쳐보겠습니다. 나왔죠? 아, 이렇게 상단에 쉽게 오픈이 됐습니다. 이 작업은 뭐 이렇게 어렵지 않은 작업이에요. 반대쪽에 stabilizer 링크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바가 지금은 상당한 어떤, 어, 힘을 받고 있는 겁니다. 자, 안쪽에 있는, 어, 반대쪽에서 회전을, 어, 잡아주는 여기 안, 여기를 비춰볼까요? 이런 식의 너트, 볼트 모양의 머리가 있죠. 십칠 밀리미터입니다. 얘를 잡아주고 우선 오픈을 시켜놨습니다. 가오픈을 시켜놨어요. 각도와 공간이 안 나오니까 이런 공구를 써야 됩니다. 자, 풀어보겠습니다. 아, 풀어지죠? 손으로 풀어도 될 것 같아요. 자, 풀렸습니다.
이렇게 자, 이 볼트를 클는 겁니다. 너트를. 자, 구조는 이 구조인데 이런 어떤 어, 기능성 또는 튜닝 용품을 좀 장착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 제품을 볼 링크의 방향이 어떻게 돼요? 서로 대칭되어 있죠? 어, 안쪽과 바깥쪽으로 엇갈려 있어요. 이런 제품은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세요. 이렇게 돼 있죠? 어, 이거는 각도를 맞출 수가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대칭되게 해놓으면 되겠죠. 자, 길이를 먼저 볼의 위치 길이. 자, 제가 한번 조정해 볼까요? 감아 넣는 겁니다. 보시면 맞죠?
네.
어느 정도?
네, 네.
그러면 이 육각 볼트를 고정을 해야겠죠? 이 공구 육각 렌치를 통해서 조여 보겠습니다. 자, 우선 가조립을 해볼게요. 조였어요. 너트가 있죠. 아래 너트를 풀어야 조립이 되겠죠. 자, 여기 사선 보이나요? 이 풀리지 말라는 어떤 기능성 너트입니다. 거기에 어, 워셔가 한 장씩 들어있네요. 어, 워셔를 빼고 나름대로 여러가지 고려를 해서 만든 제품 같습니다.
볼도 생각보다 큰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어, 볼의 크기에 따라서 내구성과 어떤 강도 편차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디테일하게 이런 사선형 너트까지 적용한 거 보니까, 그 다음에 무게가 중요하겠죠. 어, 무게. 뭐 이건 뭐 두께, 무게 얘랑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경량 소재, 특수 소재로 만든, 만들었고. 자, 그러면 다시 장착을 해볼까요? 아까 조립, 분해 역순으로 아랫부분을 집어넣고 워셔를 먼저 끼시고 너트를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가조립을 먼저 해볼까요? 그 다음에 얘를 또 끼면 되겠죠. 자, 지금 편차가 생기죠. 이 얘의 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힘으로 누르면 어, 간극 조정은 됩니다. 강한 어떤 탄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진 않겠지만 저희가 자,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 자, 이쪽도 워셔를 집어넣으시고 우선 가조립을 해놓은 겁니다. 자, 조이는 겁니다. 자, 제가 조인다고 조였지만 만약에 이 내부에 구성되어 있는 볼에 지금 탄성으로 지금 압력으로 좀 잡아서 얘를 너트를 조였지만 볼이 돈다면은 내가 조인 것 같지만 다 안 조여질 수가 있어요. 그렇겠죠?
네.
그럴 때는 야, 얘는 안쪽이 보시다시피 어떻게 돼 있죠? 십구 밀리미터가 또 잡을 수 있게 돼 있죠? 얘를 잡고 또 조여 보겠습니다. 자, 잡혔습니다. 잡고 음, 공구를 집어넣었죠? 이렇게 조이시라는 거예요.
어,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조이는데 혹시 에어공구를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에어공구로 잡아주시고 조립이 끝났습니다. 저 안쪽도 좀 제가 마감을 해드리겠습니다. 역시 십구 밀리미터로 제가 힘을 줘서 지금 조이고 있는 겁니다. 더 확인 마감을 해보려고. 자, 조여줘야겠죠? 길이를 조절하는 어떤 lock 시스템입니다. 얘가 약간은 움직이네요. 볼이니까 움직이는 겁니다. 자, 이로써 stabilizer link 작업까지 좀 맞춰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